이거 훔친 거냐 아니냐 가지고 뭐 뭔 상황이야 지금. 싸움 보는 건 처음이네요. 지금 골프채를 들고 쫓아가고 있는데 뭐야 이거. 얘기 계속 하자면은 오늘은 투싼의 아리조나를 떠나서 라스베가스로 버스를 타고 가는 날입니다. 버스가 delay가 되었군요. 무려 40분이나. 버스 놓칠 뻔. 9시간짜리 버스고, 아우, 하필 자리가 화장실 바로 앞자리라 처음 한 3, 4시간은 죽는 줄 알았는데
You should give it some gas, baby.
117마일 2시간 거리인데
I was just gonna say they just. Fuck. Did he tell you to do that? He was right there. Oh man.
우선 그냥 우버에 한번 쳐보기만 할게요. 얼마 나오는지. 289달러. 오케이. 아, 이건 당황스럽네. 지금 와, 2시간 거리에 있는 라스베가스에서 버스가 일로 와가지고 우리를 데리고 다시 라스베가스로 간대거든요. 이분은 아, 저쪽으로 뭐가 세우고 나오는구나. 제가 뭐 어차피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냥 뭐 기다려야죠. 그냥 기다리고. 우리 운전기사 아저씨 벌써 4대째 피우시는 중. <laughs> 나 같아도 속 타 들어간다. 되게 열심히 일하고 계시기는 해요. 지금 신호를 줬거든요. 한번 돌려보라고. 과연 감동의 순간을. 오! 오! Thank you guys! <laughs> Lifesavers! Thank you! 야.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고장나는 버스들 자주 고쳐주시나봐. Thank you guys! <laughs> 간다.
It's illegal for me. Yeah, you yes.
<laughs> 아니 지금 다들 대마 얘기하고 있는 게 차 서 있는 사이에 누가 대마를 좀 많이 폈나봐요.
You definitely.
지금 버스 안에서 냄새가 아우.
All right, everybody, we back rolling.
예.
If I was y'all, honestly, I would try to get picked up from Henderson because I'm sure y'all not trying to be sitting here stuck. I'm not. So if everybody can get a ride from Henderson, that'd be great. I could take this bus back to the yard and they can do
자, 이동 중인데 좀 웃기네 상황이. 그러니까 여기서 베가스까지 한 110마일이거든요. 110마일. 근데 버스가 또 고장날 수 있기 때문에 핸더슨이라는 동네에서 멈출 거래요. 거기서부터 본인들이 알아서 가라고 하는데, 근데 웃기는 게 그 핸더슨이라는 동네가 여기서 100마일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거기까지 어차피 100마일을 가가지고 거기서부터 알아서 가라고 하는 건데, 최악의 상황은 지금 고속도로를 타고 100마일을 가야 되는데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off the bus till I fill up, then we can hop back on and keep rolling.
예, 도박을 할 사람은 도박을 하라고 하네요. <laughs> 역시 라스베이거스야. 자, 우선 아까 말한 대로 핸더슨이라는 손님들 내려주고 계속 라스베가스로 운행을 할 건데, 만약에 중간에 버스가 고장나거나 해서 멈춰서게 될 경우에는 법 때문에 절대 길가에서 내려줄 수 없기 때문에 무조건 버스가 고쳐지거나 다른 버스가 와서 끌고 갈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만약에 그 찬스를 take할 생각이면은 타도 된다 라고 하거든요. 어떻게 할까? Korean barbecue. Thanks, thank you. Be safe. <laughs> 근데 아까 기름을 한번 넣어야 된댔어. 근데 기름을 넣을 때 뭐 해야 돼요? 엔진 꺼야 되죠? 가네요, 우리 버스. 미국이라고 해서 막 버스에서 서로 새 친구를 만들어서 같이 타고 가고 그러지는 않네요. 내린 사람들 전부 다 지금 뿔뿔이 흩어져서. 예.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줄이 아주 길군요. 혹시 내부만 보시고도 어떤 호텔인지 알아보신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내가 베가스에 왔다 이런 실감이 안 나거든요. 와, 베가스에 온 게 실감이 나네. 11달러?
이 조명이 되게 은은해요. 그 사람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드는, 도박으로 이끄는 그런 조명이지 않나. 그러니까 이쪽이 일반 투숙객, 저쪽이 reward 등급이 높거나 그런 라인인 것 같은데 저기에 직원들이 훨씬 많이 배치돼 있네. 역시 이것이 자본주의.
There, right here, okay?
오케이,
And you're going to be taking a purple elevator.
오케이. 자, 체크인은 다행히 금방 끝났습니다. 다행히도 자본주의 라인, 아무도 이쪽에 손님이 없으면은 일반인 라인도 이쪽 자본주의 라인에 와서 체크인을 할 수 있다. 요즘에는 점점 이제 셀카 정도는 허용하는 카지노가 늘어나고는 있지만 이렇게 막 영상 찍는 거는 아직 뭐 사전 허가가 필요하고 이런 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뭐 좀 셀카 이런 쪽으로 많이 대체를 할 수도 있고요. 보여드릴 수 있는 만큼은 최대한 보여드릴 겁니다. 제가 도박을 하는 거 보여드리겠지만 당연히 테이블 경우에는 이제 매너도 아니고 당연히 허락도 안 되는 게 대부분이라서 대부분 슬롯머신에서 노는 거 위주로 좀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따라라란딴 따라라라란 샘성. 자, 좀 특이하게 생겼죠, 이 방이? 아, 지금 아쉽다. 해가 져가지고 이게 보이지가 않는데 밖이. 요건 몰랐네. 전 이야, 스핑크스 어딨지 어딨지 하고 있었는데 <laughs> 등잔 위가 어두웠네. 등잔 위가 어두웠어. 이야, 저렇게 하늘로 저거까지 쏘는구나.